왜 중국의 국방부장이 안 갔느냐?
이유가 있어요?
지금 실각이 아니라 지금 이 중국 공산당은 양대축입니다.
실각했나?
원래 당군청이라고 하잖아요.
그렇죠.
당의 최고는 총서기, 중앙당 당 정치국원, 상무위원 얘들이 이제 중국의 최고 실세인 거고, 그다음에 국가는 국가주석, 뭐 국무총리 이렇게 되는 거고, 군은 중국 인민해방군이 있지만 이 인민해방군을 총괄하는 게 중국 공산당 중앙군사위원회입니다.
그렇죠. 5명인가 그럴걸요 아마. 예. 총리. 예. 당군이죠, 당군. 그러니까 우리랑 다르게 걔네들은 당의 소속이기 때문에 중앙당의 당 중앙군사위원회 위원장이 시진핑이고 이자 중군이 위원장이고.
군대는 당의 군대야. 국가주석이자 중앙군사위원회 주석이에요. 근데 이 중앙군사위원회가 실세인데 여기에 시진핑 계열이 전원 다 사라져버렸어요, 지금.
아,
지금 그러니까 이게 7명으로 2022년도에 중앙군사위원회가 7명으로 시작됐는데, 예, 7명인데 그중에 제일 먼저 국방부장이 날아가.
명단이 있죠.
그 다음에 그 중앙군사위원회 시진핑의 핵심 오른팔로 중국 군 내에 부정부패 비리로 비시진핑계를 숙청한 역할을 했던 먀오헤아라는 선수가 또 날아가.
그 뭐 기율부장 같은 거네. 예, 예, 예.
정치공작부 주임이라고 하는 선수인데 이 선수도 사라졌어요. 이 선수도 공식적으로는 숙청됐으면 확인됐어요.
아,
근데 지금 문제는 여기에 중앙군사위원회 넘버 3 주석 시진핑, 넘버 제1부주석 장유샤, 제2부주석 허웨이둥.
부주석
근데 이 허웨이동도 지금 사라졌어.
사라졌어.
그러니까 중앙군사위원회 7명 중에서 시진핑 계열 3명이 다 사라져버리고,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지금 샹그릴라라고 하는 미국의 국방부 장관하고 한번 다이다이 까가지고 야, 너 이 새끼 이러면 안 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힘을 가진 국방부장이 지금 없는 거야 지금.
그럼. 어,
지금 국방부장이 그 정도 파워가 안 실리고 있는 거라는 거죠.
어,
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거는 시진핑의 군장학 능력, 군장학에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있다. 이게 가장 낮은 수준이에요.
<clears throat> 그렇죠.
이게 낮은 수준이고 그 높은 수준은 시진핑이 3연임 하고 나서 너무 1인 독재로 가고 있는 것에 대한 브레이크가 걸렸다.
아,
상당히 견제를 받고 있다. 그래서 시진핑의 어떤 철권 지배력이 무너지고 있다. 그래서 오히려 대대적인 반 시진핑 세력이 권력에 진입할 거다라는 게 중간 단계.
음,
가장 높은 단계는 올 8월 달로 예상하고 있는 중요한 회의에서 시진핑이 실각할 수 있다.
할 것이다.
실각이라는 말을 우리로 치면 하야야 하야.